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뉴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잠시만요. 제가 오늘은요, 롤링 스카이를 한번 해보려고요. 네. 롤링 스카이 한 판 해보도록 할게요. 소리가 살짝 안 들리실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소리가 좋네요. 거의 이거 산언덕하고 환상은 100% 같고요. 하늘은 76%인데요. 처음부터 일단 해볼게요. 산언덕. 자, 보석 다 먹어볼게요. 보석 한 개 빼고는 최대한 다 먹으려고 노력을 해볼게요. 어차피 제가 예전에 다 먹었거든요. 이게 하늘 너무 좋다. 여기서는 아주 식은 죽 먹기죠. 식은 죽. 누워서 떡 먹기죠. 누워서 떡 먹으면 최고죠. 아, 죽을 뻔했어. 45%. 끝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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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115%. 와, 됐어요. 100% 됐고요. 그다음 환상. 저도 이거 어떻게 100% 간지는 모르겠어요. 어떻게 100% 간지 모르겠는데. 바로 시작할게요. 네, 죄송합니다. 와우. 어려워지는데, 더? 바뀐 듯 안 바뀐 더 어려워진 느낌? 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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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여기서 원래 잘했었는데. 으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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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한 번 더 해볼게요.
아우, 아, 이 노래 중독되는데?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이래봐도 게임의 천재예요, 여러분. 아, 여기서 오, 넘겼어, 오, 넘겼어. 53%. 아! 뭐라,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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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저도 진짜 이때 진짜 어떻게 100% 간지 모르겠어요. 하늘 해볼게요, 하늘. 3단계인가? 자, 갑니다. 방패 하나 쓰고. 근데 제가 생각해도 그 롤링스카이 진짜 누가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. 진짜, 근데 저는요, 이것보다 클래식 로얄이 좀 더 재밌거든요. 아시나요? 여러분들은 무슨 게임 좋아하시는지 댓글과 함께 이야기해주세요. 여러분 댓글에다가 무슨 게임을 가장 좋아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이건 솔직히 잘한다, 제가. 여기서 틀려. 아, 방패 안 썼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아, 여기서 내가 잘한 것 같은데 왜 틀린지 모르겠어. 오, 심장 떨어질 뻔했어요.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. 또 와, 또 와, 또 와, 또 와. 아, 또 와, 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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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와. 오, 나도 이거 76%에서 떨어졌는데, 이거 최고 기록이 70, 아, 원래는 80 몇이었는데. 제가 그래도 어려운 것 중에서 가장, 아니, 그나마 제가 잘하는 게 이렇게 세 개 빼고, 테트리스 진짜 잘하고, 아, 22%인데, 진짜는 아니고, 아까 그 세 개보다는 못하지만, 그래도 은근 잘해요. 세 개 빼고, 1등이, 네. 아, 다시. 가장 잘하는 게, 산언덕 그거 하고, 그 다음 환상이 아니라 산언덕하고, 그 뭐죠? 세 번째, 3단계인가? 3단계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. 그 다음에 테트리스. 이거. 아, 원래 잘했었는데 갑자기 오늘 손이 안 풀렸나? 그래, 이렇게 잘했었어요, 제가.
오오오오오. 이거 순서를 잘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여기서 틀려. 진짜 틀려, 여기서. 아, 진짜 틀려요. 아, 최고기록 나 원래 22%였지. 아, 가장 못하는 게, 아, 요건 안 되고. 이거 제일 못해요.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건 어떻게 하는 방법 몰라. 그냥 몰라. 1%? 2% 솔직히 내가 2%는 갈 수 있다, 진짜로. 이상하다. 지금 남은 볼이 2개밖에 없어가지고. 테트리스 뭔가가 감이 온단 말이야. 그래서 자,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와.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요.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는 사라져도 이렇게 하시고, 여기서요. 꼭 여기 빨간 거 여기서 안 밟으셔도 돼요. 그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저는 그냥 가는 거예요. 진짜 이걸 다 외워놔야겠네. 아, 여기서 띄워주나? 진짜 그 마지막 진짜 남은 볼인데 마지막 볼. 진짜 잘해줄게요, 이 부분은. 근데 이것도 은근 중독성 있네요. 아, 근데 노래가 진짜 각각 다 달라가지고 좋아요. 아, 나는 왜 이렇게 여기서 피해야 되지? 거의 가만히 있어도 뛰어넘지 않나?